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데뷔하자마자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안기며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 천재 뮤지션으로 소문난 미국 최정상 락밴드. 이 밴드는 독특한 음악 세계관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세계 무대를 장악하고 빌보드 차트 정상에 우뚝 섰습니다. 전설적인 락밴드 콜드플레이와도 함께 무대에 오를 만큼 월드스타 반열에 올랐죠. 그런데 이 밴드에게는 조금 특별한 점이 있다는데요. 수많은 해외 팬들 앞에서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한국말을 목 놓아 외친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국을 너무 사랑해서 그 어떤 나라보다 한국을 가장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톱 가수가 옆나라 일본 팬들이 열광하고 제발 한 번만 일본 공연을 해달라고 애원해도 팬서비스로 일본어를 넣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으며 오직 한국만 바라보고 있는 이유, 그리고 일본 음악계에서 최근 일어나고 있는 희한한 동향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말, 한국 문화와 한국 팬들의 떼창에 푹 빠진 주인공은 바로 21 파일럿츠인데요. 미국 오하이오 출신의 드러머 조시 던과 보컬 타일러 조셉으로 구성된 듀오 밴드입니다. 장르를 정의할 수 없을 만큼 독특한 음악으로 데뷔하자마자 미국 전역을 깜짝 놀라게 한 이들은 점차 대중성까지 휘어잡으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난 2015년에는 특별한 마케팅 없이도 입소문이 나면서 아이튠즈 차트 1위, 빌보드 200 1위를 차지했습니다. 당시 저스틴 비버, 드레이크, 아델 등 쟁쟁한 경쟁자들을 꺾으면서 해외 언론들도 이 밴드를 조명하기 시작했는데요. 미국 그래미 어워즈에서도 올해의 앨범상을 수상하면서 화제의 중심이 됐습니다. 특히 이 앨범에 수록된 Tear in My Heart라는 노래가 수많은 외국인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 이유는 상당히 놀라운데요. 노래와 무대 분위기를 결정하는 노래 도입부에 한국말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는 한국 인사말로 노래를 시작하면서 전세계 팬들을 열광하게 했습니다. 한국말이 노래 시작 부분에 또박또박 흘러나오자 해외 매체들은 왜 굳이 한국말을 노래에 넣었느냐고 물었는데요. 21 파일럿츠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한글을 발음할 때 나는 특유의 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21 파일럿츠는 이 노래를 부를 때만 안녕하세요라고 외치는 게 아니었는데요. 무대에 오르기 전에 무조건 외치는 게 습관이 되었다고 합니다. 21 파일럿츠 덕분에 처음으로 안녕하세요라는 한국말을 접한 외국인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점점 들을수록 매력적인 소리 같다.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졌다. 일본어보다 한국어가 더 아름답게 들린다. 이 밴드의 팬들은 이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주고받겠다. 처음엔 낯설었는데 이젠 한국말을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다. 그렇다면 전 세계가 열광하는 천재 듀오 밴드 21 파일럿츠가 한국을 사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사실 이들은 약 10년 전부터 한국과 깊은 인연을 맺어왔는데요. 메이저 앨범을 발매하기도 전인 2012년 21 파일럿츠는 지산밸리 록 페스티벌에 참가하며 첫 내한을 했습니다. 당시 한국 팬들이 보여준 뜨거운 환호와 호응, 그리고 떼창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그때부터 한국 무대에 서는 것이 행복하고 즐거워졌다고 합니다. 이후 한국의 각종 축제, 단독 공연 등으로 4년 동안 무려 5번이나 내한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을 자주 방문하면서 한국의 매력에 빠져버린 21 파일럿츠, 특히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말이 너무 좋다고 고백했는데요. 발음할 때 나는 소리가 너무 아름답고 멋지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꼭 노래 도입부에 넣어야겠다고 결심했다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에 흥을 돋구고 기운을 얻고 초심을 잃지 말자는 뜻에서 안녕하세요를 구호처럼 외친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를 씹어먹은 글로벌 가수에게 초심은 어떤 의미일지 해외 팬들의 궁금증이 쏟아졌습니다. 그러자 21 파일럿츠는 놀라운 말을 꺼냈는데요. 사실 21 파일럿츠는 데뷔하기까지 무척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데요. 초창기 멤버의 탈퇴, 재정적인 문제 등으로 음악을 하지 못할 뻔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데뷔에 성공했고 거의 데뷔하자마자 한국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무명인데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노래에 열성적으로 환호해주는 한국 팬들을 보고 큰 힘을 얻었다고 하네요. 그때부터 한국에 애정을 갖기 시작한 21 파일럿츠는 점차 한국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밴드에게 초심은 곧 한국이고 한국 팬들의 환호에 보답하기 위해 초심을 다잡을 때마다 한국말을 외친다고 하네요. 현재는 전 세계에 한국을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더 오래전부터 한국과 특별한 인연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21 파일럿츠 멤버 조시던의 미국 집에 한국인 유학생이 1년 동안 살았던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도 연락을 주고받을 만큼 절친 사이가 되었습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한국인 친구가 생긴 조시는 그때 안녕하세요라는 한국말도 배웠고 여러 가지 한국 문화도 전해들었다는데요. 내한 당시 인터뷰에서 특별한 한국 사랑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불닭볶음면, 김, 즉석밥, 고추장 등 한국 음식을 보고 아주 잘 알고 있다는 듯 자세히 설명해줬는데요. 특히 질문하기도 전에 한국 아이스크림 설레임을 가장 좋아한다고 깜짝 고백해 한국 팬들을 열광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21 파일럿츠의 음악은 한국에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밴드인 만큼 일본 팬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하지만 21 파일럿츠가 고작 팬서비스 정도로 한국말을 넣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일본과 관련된 음악 작업을 하는 것은 지금까지도 찾아볼 수가 없어 일본 팬들을 낙심시켰습니다.
반면 한국에 대한 특별한 애정은 나날이 더해져 공연을 자주 오는 것은 물론이고 매번 한국말을 구호로 외치는데요. 심지어 한국은 애정이 많이 가는 나라입니다. 한국에 올 때마다 진심으로 고향에 오는 기분입니다. 꾸준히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다른 노래에도 한국말을 넣고 싶습니다. 라고 선언해버렸습니다. 21 파일럿츠의 성견지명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제 한국어는 글로벌 시장에서 먹히는 치트키로 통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일본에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는데요. 일본 최대 음원 사이트인 라인뮤직 톱100에서 1위를 기록한 노래는 같이 가자라는 일본 보이그룹의 노래였습니다. 같이 가자라는 노래는 제목뿐만 아니라 가사에도 한국어가 수도 없이 쓰였는데요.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대놓고 무시하던 일본인들도 이제는 영어와 더불어 한국어 발음과 가사 자체가 트렌디하다는 인식이 생겨버린 상황입니다. 미국과 유럽, 심지어 일본 시장까지 점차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한국, 해외 유력 언론들과 전문가들이 한국의 무서움은 이제 시작일 뿐이라며 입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의 움직임은 더욱 주목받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